안녕하세요. 주식초보 엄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카페 24로 익절을 했는데요. 이 종목은 12월 10일 날 1차 매수 150, 2차 매수 150, 한 300에서 350 정도, 토탈 300에서 350 정도 매수를 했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다른 계좌에도 1차 매수 120 정도를 해놨었고요. 근데 다행히도 오늘 전고 부근 정도에서 매도를 잘 했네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전업주부다 보니까 장 시작 9시 전 8시 59분 정도에 시가창 그 창을 보고 호가창을 보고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매도를 미리 걸어둡니다. 매도를 미리 걸어둘 때는 그냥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5%에다가 무조건 걸어두는 건 아니고요. 어떤 종목은 2%에서 매도를 할 때도 있고 어떤 종목은 5% 이상 매도를 할 때도 있는데, 그거는 차트를 보면서 전고 부근이라든가 아니면 뭐 지지선 그리고 매물대 이 정도를 보고 저는 또 목표가를 정해 놓긴 해요. 오늘 카페 24 두 계좌에서 수익 낸 금액이 한 24만원 정도 되고요. 그 금액을 다 매도를 하고 현금 450만원 정도에서 넵툰이라는 종목을 100만원 정도를 매수를 했습니다. 넵툰 종목은 12월 4일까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많이 한 종목인데요. 제가 며칠 전부터 여기 보시면은 까만색 줄로 미리 그어 놓은 부분이 있어요. 여기는 20선 부근인데 제가 생각하는 이 정도 조정 구간에 들어오면 소액 정도를 한번 사봐야지 했는데 오늘이 그날이네요. 그래서 100만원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이 종목도 5% 이상 수익이 나면 익절을 하긴 할 건데, 여기 보시면은 거의 한 5일선 살짝 밑에까지 목표가를 두긴 할 거예요. 네, 거기까지 와주면 아주 thank you이긴 하지만 보면서 익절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현금 350 정도를 지금 또 들고 있긴 한데 이 돈으로는 백금 T&A 저희 또 관종 종목이에요. 백금 T&A도 제가 생각하는 매수 구간에 들어오면 이 종목도 단타 매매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대명 소노시즌이라는 종목은 제가 1차 매수를 12월 10일인가 11일 정도에 120만원 정도 해놨어요. 지금은 거의 본전 부근이긴 한데 오늘도 차트를 보시면 5일선 밑으로 빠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 5일선이 이탈을 하게 되면 저는 2차 매수는 11선 부근에다가 2차 매수를 할 거고요. 오늘 종가에 5일선 위로 올라와 주고 마감을 하면 1차 매수에서 끝내고 5% 정도 수익이 나면 thank you 하고 익절을 할 겁니다. 오늘은 네, 이 정도 관종, 대명, 소노시즌, 그리고 백금 T&A는 저희 관종이고요. 그리고 넵툰이라는 종목은 지금 100만원 정도 매수했다고 했었죠. 이 종목들 매수해서 매도가 잘 되고 네, 매도 수익이 나고 그러면 또 인증샷을 올릴게요. 여러분은 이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 <laughs> 저도 유튜브 시작한 지 지금 한 2, 3일밖에 안 됐고요. 저도 주식 초보이긴 하지만 저보다 주식 왕, 왕, 왕 초보인 우리 주부님들, 네, 제 영상을 앞으로 꾸준히 봐주시면은 제가 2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느꼈던 그런 점을 조금씩 말씀해 드릴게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알아야 될 거, 네, 그것도 이제 조금씩 말씀해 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